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양평에 있는 용문산 백운봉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화창합니다. 아, 저는 오늘 백운봉에서 현재 정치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막장 드라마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어, 여야 거대 양당이 위성정당, 괴뢰정당이죠. 기생정당이고 불법정당이며 위헌정당이며 사기정당입니다. 이 정당을 만들어서 국회의원을 꿔주고 어, 불법적으로 어, 비례대표 의석을 확보하기 위해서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거기에 소수 정당들이 자신의 스스로의 힘으로는 국회의원 배지를 달 수 없다는 점을 알고 이 위성정당에 빌붙어서 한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또 막장 드라마를 펼치고 있습니다. 투기자본감시센터와 노동시민사회단체에서는 이들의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행태를 이 검찰에 고발했고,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헌법재판소에 위헌 불법 위성정당 해산 심판을 청구하라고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한 바도 있습니다. 힘 있는 정당들이 이렇게 쿠데타적 불법을 저지른다면 그들은 입법기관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했을 뿐만 아니라 이 땅의 이 사법정의를 도저히 세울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주노총은 신자유주의 정당을 지지하지 않고, 즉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을 지지하지 않는다, 연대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한 정치 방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진보 사당을 지지한다고 밝혀왔습니다. 그러나 진보당이 이런 위헌적인 위성정당에 참여함으로써 즉각 민주노총 정치 방침에 따라 진보당 지지를 철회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민주노총 집행부가 이를 꼼수로 피하려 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백이십만 조합원 이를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외칩니다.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위성정당 즉각 해산하라!